오늘은 공급 폭탄이 쏟아지는 포항 신축 아파트 중 분양가보다 싸게 매도 중인 아파트 열다섯 곳을 모두 살펴보고 현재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어 할인 분양 중인 단지들도 영상 마지막 부분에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포항시는 이십육 년까지 과잉 공급이 예정되어 있고 이십칠 년 입주 예정 단지도 분양을 앞두고 있어 과잉 공급은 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예정입니다. 그런데 벌써부터 마피 매물들이 쏟아지고 있고 수천만 원을 포기하는 사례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분양 단지들은 할인 분양을 통하여 매물을 소진시키려 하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아 이 년 뒤 시세가 떨어지면 지금 가격으로 다시 매입해주는 조건까지 내걸고 있었습니다. 그럼 마피 금액이 적은 순서대로 아파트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단지별로 동, 층, 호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점 참고 바랍니다. 십이월 일일 네이버 부동산에 등록된 매물을 기준으로 영상을 제작하였는 점 참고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마피 순위 십오 위는 북구 득량동에 위치한 삼구트리니엔 시그니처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사십칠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십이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팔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팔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팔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백일 동 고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육백삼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팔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칠천팔백삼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사 위는 북구 학산동에 위치한 학산한신더휴 엘리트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육 동 중층 팔십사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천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삼 위는 남구 구룡포읍에 위치한 포항 푸르지오 마린시티입니다. 세대수는 육백칠십팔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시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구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그러나 대규모 미분양 상태이고 상황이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 백오 동 십 층 백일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천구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천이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칠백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이 위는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일 블럭입니다. 세대수는 천오백구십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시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만 원 하락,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이 동 중층 팔십사 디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구천팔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 사억 칠천팔백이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일 위는 북구 양덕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환호공원 이 블럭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오 년 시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사백사십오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사백사십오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백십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팔백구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사백사십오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육천사백사십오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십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역삼 쿠트리니엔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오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이월부터 진행되었습니다. 이십일 년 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천이십일 가구 모집에 사천육백육십칠 명이 접수하여 전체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사 점 오칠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백육십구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백육십구만 원, 십일월 대비 육백육십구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일 동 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천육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백육십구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이억 구천구십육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구 위는 북구 학잠동에 위치한 포항자이 에서턴입니다. 세대수는 천사백삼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육 년 오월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칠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변동 없고 십일월 대비 삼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오 동 십칠 층 팔십사 씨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오억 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천백삼십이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팔천이백삼십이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팔 위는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남포항 태왕하너스입니다. 세대수는 삼백사십삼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칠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삼백삼십사 가구 모집에 구십삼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이팔 대 일의 처참한 성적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주를 앞둔 현재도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제공하고 있는 혜택은 계약금 오 퍼센트의 잔금 삼십 퍼센트는 이 년 뒤 납부 가능하며 이 년 뒤에 분양가보다 실거래가가 낮아질 경우 환매해주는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만 원 하락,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오 동 십 층 팔십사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사천칠백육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천백구십오만 원입니다. 현재 광고 중인 매물은 별로 없지만 선착순 분양을 통하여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마피 순위 칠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동아 아이위시입니다. 세대수는 오백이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이 년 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오백육 가구 모집에 일 순위 이백팔십팔 명이 접수하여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오칠 대 일의 저조한 성적으로 많은 세대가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습니다. 현재 선착순 분양 중이며 제공하고 있는 특별한 혜택은 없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이 최저 삼억 칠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삼억 사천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백이십만 원이며 백십칠 타입은 최저 사억 삼천삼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육천삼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백십만 원, 백사십팔 타입은 오억 구천구백구십만 원, 백육십오 타입은 육억 육천구백구십만 원, 백구십구 타입은 칠억 구천구백구십만 원의 발코니 확장비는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이천만 원 하락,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백오 동 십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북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삼천사백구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삼백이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삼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대형 평수의 경우 마피 사천만 원짜리 매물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전히 미분양의 공급이 쏟아지고 있는 흥해읍이므로 당분간 시세 하락은 어쩔 수 없어 보입니다. 마피 순위 육와 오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이 블럭과 사 블럭입니다. 세대수는 에이블럭 천오백구십칠 세대, 에이사 블럭 오백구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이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에이블럭인 일 차의 경우 천오백육십칠 가구 모집에 칠백이십칠 명이 접수하여 영 점 사육 대 일을 기록하였고 에이사 블럭인 이 차의 경우 오백구십일 가구 모집에 여든한 명이 접수하여 영 점 일삼 대 일을 기록하는 등 매우 저조한 성적을 보였습니다. 분양가는 팔십사 타입의 경우 최저 삼억 사천칠백만 원에서 최고 삼억 칠천백만 원까지이며 이 블럭에서만 제공하는 구십구 타입의 경우 최저 사억 삼천만 원에서 최고 사억 오천칠백만 원까지입니다. 현재 사전 점검까지 마친 상태로 내부 구조는 매우 넓게 빠졌다는 의견이 많고 실거주자들의 경우 만족하는 반응도 있지만 투자를 고려한 세대의 경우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맞았고 시세가 최근 급락하고 있습니다. 에이사 블럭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삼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팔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에이사 블럭 사백사 동 이십팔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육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천사백삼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삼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삼천육백삼십일만 원입니다. 에이이 블럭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오백만 원, 십일월 대비 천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A블럭 이백삼 동 십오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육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천오백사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삼천오백사십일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사 위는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포항 아이파크입니다. 세대수는 천백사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팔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구백칠십삼 가구 모집에 삼천삼백육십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삼 점 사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칠십오 타입만 일 순위에서 예비당첨자 선정을 위해 이 순위까지 진행하였고 나머지 타입은 일 순위에서 일반 분양은 마감되었습니다. 이후 미분양 세대에 대해 선착순 분양을 진행하여 구십 퍼센트 이상 물량은 계약되었고 나머지 세대는 일부 남아있는 상태인데 계약금 오 퍼센트이며 계약 시 축하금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삼천삼백구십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삼천오백삼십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백십만 원, 십일월 대비 구백칠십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백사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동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오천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육백만 원입니다. 계약금 포기 매물들이 너무 많이 쌓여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마피 순위 삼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초곡입니다. 세대수는 천팔백육십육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천오백삼십팔 가구 모집에 일 순위에서 일만 삼백육십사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육 점 칠사 대 일을 기록하면서 무난하게 완판되었으나 현재는 분양가 대비 사천오백만 원까지 하락한 매물이 나왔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백십오 동 일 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사천오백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옵션 칠백칠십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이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포항입니다. 세대수는 이천백구십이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천칠백구십팔 가구를 모집하였는데 일 순위에서 구천구백삼십이 명이 접수하여 전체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오 점 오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모집 공고상 분양가를 살펴보면 오십구 타입은 최저 이억 삼천구백구십만 원에서 최고 이억 사천오백구십만 원, 칠십오 타입은 최저 이억 삼천사백삼십만 원에서 최고 이억 사천오백삼십만 원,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삼억 삼천사백만 원에서 최고 삼억 사천팔백만 원, 백구 타입은 최저 사억 팔천팔백육십만 원에서 최고 사억 구천팔백육십만 원이며 발코니 확장비는 무상입니다. 팔십사 타입의 경우 분양가보다 높은 수준의 매물만 남아있고 다른 마피 단지들에 비해 상품성이 높은 단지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 세대 이상의 초대형 단지로 입주가 마무리된 상태입니다. 그러나 저층 대형 평수 매물이 일부 마피로 남아있습니다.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과 십일월 대비 변동 없습니다. 현재 팔십사 타입 이하는 마피 매물들이 사라진 상태이지만 대형 평수 매물이 마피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백이 동 일 층 백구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팔천팔백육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무상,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삼천팔백육십만 원입니다. 마피 순위 일 위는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포항 펜타시티 대방엘리움 퍼스티지입니다. 세대수는 일 차 팔백칠십사 세대, 이 차 사백오십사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십일월입니다. 이십일 년 십일월 일반 분양을 통하여 일 차 팔백육십구 가구 모집에 육백십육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칠 대 일을 기록하였고 이 차 사백사십팔 가구 모집에 사백이십일 명이 접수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구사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입지적으로 포항 중심지와 떨어져 있고 포항역과도 거리가 꽤 되는데 이인지구와 초곡지구보다 높은 분양가로 인하여 대규모 미분양 났으며 현재는 선착순 분양 중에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 준공을 앞두고 있는데 선착순 분양 시 제공하는 혜택은 계약금은 오백만 원만 납부하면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 없으며 천이백만 원가량의 유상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일 차와 이 차 모두 미분양 상태로 남아있는데 입주 시점이 다가와 상황이 악화되는 느낌입니다. 일 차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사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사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으로 시세는 시월 대비 천만 원, 십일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일 차 매물은 백칠 동 오 층 팔십사 비 타입 남동향 매물은 마피 이천오백만 원 수준으로 총 매매가 삼억 삼천구백오십오만 원입니다. 그러나 대형 평수의 경우 하락폭이 더욱 큰 상황입니다. 백오 동 십오 층 백십칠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삼천구백이십사만 원, 옵션 팔백십칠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구천칠백사십일만 원입니다.
이 차 프리미엄은 시월 마이너스 이천만 원, 십일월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 십이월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시세는 구월 대비 이천이백만 원, 시월 대비 오백만 원 하락하였습니다. 이 차의 팔십사 타입의 경우 이백일 동 저층 팔십사 에이 타입 남서향 매물이 분양가 삼억 사천육백구십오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천오백십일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이천오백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삼억 삼천칠백육만 원입니다. 이백일 동 이십오 층 백십칠 비 타입 남향 매물이 분양가 사억 삼천이백구십육만 원, 발코니 확장 및 옵션비 이천백삼십칠만 원, 프리미엄 마이너스 오천만 원으로 총 매매가는 사억 사백삼십삼만 원입니다. 마피 아파트 외에 할인 분양 중인 아파트들도 다수 있었는데 북구 흥해읍에 위치한 한화포레나 포항 이 차의 경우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일반 분양을 진행하여 일 순위 삼백이십삼 가구 모집에 오백삼십일 명이 접수하여 일 순위 평균 청약 경쟁률 일 점 육 대 일을 기록하였습니다. 한화포레나 포항 일 차보다 입지적으로 떨어지고 세대수도 적은데 분양가가 더 높아 청약 경쟁률은 낮은 편이었습니다. 현재 미분양 물량이 남아있어 선착순 분양 중이며 계약금 천오백만 원에 입주 시 잔금 오천만 원 이하로 입주가 가능하도록 잔금 일억 원을 최대 삼 년까지 유예시켜주고 있습니다. 또한 이미 준공을 앞두고 있어 유상 옵션 품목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입주 시점에 예전과 달리 계약률 오십 퍼센트 미만인 미분양 아파트로 인해 금융사에서 대출을 원활히 해주지 않게 되었고 결국 추후 계약한 선착순 분양자들은 고금리로 잔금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에 놓이면서 시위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또한 남구 오천읍에 위치한 더트루엘 포항은 세대수는 이백오십오 세대이고 입주는 이십사 년 삼월인 아파트이며 이십이 년 삼월 일반 분양을 실시하였고 오십구 타입 분양가는 최저 이억 사백구십구만 원에서 최고 이억 오천구백구십만 원, 육십이 타입은 삼억 삼백오십육만 원이며 팔십사 타입은 최저 삼억 사천육십만 원에서 최고 삼억 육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는 전부 무상입니다. 일반 분양 이백오십일 세대 모집에 스물아홉 명이 청약하여 전체 평균 청약 경쟁률 영 점 일일 대 일을 기록하면서 저조한 청약 성적의 대규모 미분양 상태로 남았으며 입주 중인 현재도 미분양 매물이 많이 남아있으며 나와있는 매물은 없습니다. 최초 분양가에서 약 십오 퍼센트의 할인 분양에 들어갔으므로 팔십사 타입 최저 분양가가 삼억 사천육십만 원인데 오천만 원 이상 할인 분양 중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시 신축 마피 아파트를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분양 당시에는 수만 명이 몰리기도 했던 단지가 지금은 마피로 변했고 미분양 단지들은 수천만 원의 할인 분양과 각종 혜택을 제공하지만 미분양 물량들이 줄어들지 않아 이천십육 년의 포항 부동산 시장을 연상케 할 정도의 부동산 시장 침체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분위기가 좋을 때 건설사에서 막무가내로 밀어내기 분양을 실시하였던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백이십이 년까지의 물량들이 지금 무지막지하게 쏟아지고 있어 시세가 급격하게 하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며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전국 부동산 관련 소식을 매일 빠르게 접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